네, 하나님의 말씀 봅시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우리 다 같이 우리 큰 목소리로 큰 소리로 한번 아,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입니다. 아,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다 같이 한번 아, 저쪽에 있군요. 예, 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주님의 명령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나눌 건데요. 오늘 이제 종강 아, 예배입니다. 벌써 삼월 달에 시작해서 아, 사월 달, 오월 달 삼 개월 과정을 마치고 아, 이제 한 학기를 다 끝냈는데 아, 머리에 들은 건 별로 없죠. 그죠?
네.
항상 우리가 항상 많이 공부를 한다고 해서 머리에 들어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죠?
예.
근데 신학은 자기가 아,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 이거를 아, 하나씩 이렇게 얻어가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많은 과목을 배우지 않았더라도 많은 그 과목 안에서 나에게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무언가 이거를 기억하면 아, 그걸 성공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하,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베드로처럼 우리 따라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얘기하고 조, 얘기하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만난 하나님, 여러분이 만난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신가 여러분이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라고 고백하시겠습니까?
아멘.
한 학기를 마쳤는데, 신학을 공부했는데, 그럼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질문하신다면, 예수님이 질문하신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나의 아버지신.
그렇죠. 뭐 그런 얘기도 있죠.
아멘.
뭐 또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일단 대답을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이제 기도를 하셔야죠. 하나님, 예수님은 정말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렇게 이제 고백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그런데 예전에 로마 박해 때, 로마에서 가장 심하게 박해했던 도미티안 황제 때 이 도미티안 황제는 자신을 신이라고 얘기했어요. 자신은 인간이 아니다, 신이다. 그래서 황제 숭배하는, 자신을 숭배하라고, 신처럼 숭배하라고 했는데 그때 이야기했던 단어가 뭐냐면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아멘.
그러니까 많은 로마 사람들이나 기독교인들이 반대를 하더라도 이 도미티안 황제한테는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반대했거든요. 그러니까 박해를 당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신상을 만들 때, 자기 황제 신상을 만들 때 그거를 방해한 사람이 누구냐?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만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만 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로마 황제를 섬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아주 많은 고초와 박해를 당했었죠. 그때 사람들에게 뭐, 무슨 기회를 줬냐면 예수님 안 믿는 기회를 줬어요. 예수님 안 믿는다 그러면 죽을 수 있었던 사람이 살 수 있었어요. 예수님 안 믿겠다 그러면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 안 믿겠다고 나갔다 이거죠. 그래서 전체 그 기독교인의 씨를 말려버리려고 도미티안 황제 때 아주 잔인하게 기독교인들을 죽였어요.
그래서 사자밥이 되게 하고 모든 원형 경기장에 삼만 명이 모여있는 그런 원형 경기장에서 그 사자한테 찢겨 죽임을 당하면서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당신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죽음을 맞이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원형 경기장의 밤을 밝히기 위해서 자기 몸에 기름을 뿌리고, 그리고 로마 황제, 로마 황제의 그 명을 받아서 로마 병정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원형 경기장에 수천 명을 세워놓고 기름을 뿌리고 그 신나를 뿌리고 거기에서 불을 질러서 밤새도록 밝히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자기 믿음을 그렇게 지켜왔어요. 여러분의 신앙의 선배들은 그렇게 믿음을 지켜왔는데 지금은 믿음이 많이 상실되어지고 소실되어지고 없어져가는 세대다 이거죠. 왜 그럴까요? 강단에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지가 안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주여.
강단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때 천국과 지옥에 대한 이야기를 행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강단의 말씀이 변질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마음 가운데 믿음이 식어지는 거죠. 예수님은 오늘 이 시간도 명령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의 믿음을 지켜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 전체에 흐르는 사상이 뭐냐면 너희의 믿음을 지켜라.
아멘.
내가 전에도 있었고 이제도 있었고 미래도 있을 내가 바로 너희의 하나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나는 너희들의 눈물을 보고 있다. 나는 너희들의 박해를 알고 있다. 그러나 너희들이 때가 되면 내가 너희의 눈물을 씻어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이 시간에도 기독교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모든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은 어떻게든지 하나님께 복 받으려고 복만 달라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교회는 복 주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헌신하는 곳이에요.
아멘.
아멘.
교회는 예배하는 곳이에요.
아멘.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킬 메시지를 선포하는 곳이에요.
아멘.
아멘.
일꾼을 세워야 돼요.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아멘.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세례를 받으시고 행했던 것이 뭐냐면 천국 복음을 전파하면서 중요한 건 제자를 세웠다는 거예요.
아멘.
그 제자 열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면서 삼 년 반 동안 삶을 나눴다라는 거예요. 지금 교회에서 없어진 게 뭡니까? 식탁 문화가 없어졌어요. 여기는 그래도 점심 때 밥을 잘 줘서 아주 그냥 윤기가 많이 나는데 다른, 다른, 다른 교회는 일단 밥 문화가 없어졌어요.
할렐루야.
밥을 안 줘요. 그래서 교회 가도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그러면 좋은 샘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밥 나오고 떡 나와요. 그럴 수 있지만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은 그렇죠.
할렐루야.
밥도 안 주고 떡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줘요. 그래서 교회가 점점 식탁 문화가 없어져 가고 있어요.
주여.
왜 그럴까요? 같이 있는 게 부담되는 거예요. 서로가 식탁을 나누기에는 부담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누지 않고 있어요.
이젠 목회자들이 개인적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신경 쓰지 않고 있어요. 어떻게든지 교회 성전을 크게 세워서 자기가 뭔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자기가 큰 우두머리가 되고 싶어서, 늘 위가 되고 싶어서 그렇게 안달이 난 정치적인 목사, 목회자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심각한 거죠. 양을 돌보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양을 맡겼는데 그 양은 지금 방황하고 있다는 거예요. 죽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양을 잡아다가 심장을 떼내고 위장을 떼내고 그리고 양고기를 먹고 있는 것이 바로 목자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거예요. 양들이 갈 데가 없어요. 교회 가서 자기 영혼을 맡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늘 의심하고 늘 힘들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자들이 점점 줄어들어가고 있다는 것이 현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명령하십니다. 너희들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마라.
아멘.
믿음 잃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거 뭐냐면 믿음을 주셨어요. 우리가 믿음을 연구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을 달라고 해서 하나님이 주셔야지만 믿음이 얻어지는 거지, 내가 어떻게 공부한다고, 내가 참선한다고, 내가 묵상한다고 믿음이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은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믿음은 성경 말씀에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는데 복음을 듣지를 못하니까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아멘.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고 목회자를 보냈는데 목회자의 메시지가 변질됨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세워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아멘.
지금 믿음이 무너진 세대 가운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의 믿음을 지켜라. 믿음을 줄 테니까 믿음을 지켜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을 소망을 하는 거예요. 박해 시대에 아무리 박해가 강하더라도 사람이 죽어나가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정말 믿음 가진 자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늘 예수 그리스도만 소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늘 자유와 행복, 평안을 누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는 누리지 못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성경에 변질돼서 그런 거예요. 말씀을 말씀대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좋은 메시지만 골라서 하나님 달라고만 하지, 하나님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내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뜻을 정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다니엘과 같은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뜻을 정해서 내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고백하는 자들이 없는 거예요. 교회 오래 다니면 신앙이 높아져야 되는데, 신앙이 좋아져야 되는데 신앙이 점점 나빠져요.
그래서 초신자가 와서 와 간증을 하잖아요. 와 하나님 믿었으니까 너무 좋아요라고 간증하면 나도 옛날에 다 그랬어. 어? 야, 그 깝죽대지 마. 시간 지나잖아. 하나님 안 줘. 내가 기도해도 응답 없어. 그럼 교회는 왜 다니시는 거예요? 그죠? 예배는 왜 하는 겁니까? 응답, 하나님의 응답도 없이 날마다 신앙생활도 힘들게 하면서 왜 교회를 나오시는 겁니까? 그럼 교회 나오지 말아야죠. 그죠? 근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예수님을 날마다 소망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소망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믿음도 주시고 행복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성경의 오늘 말씀 가운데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의 하나님의 복이 있다고 했어요.
아멘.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안 읽어요. 읽을 시간이 없대요. 돈 벌 시간은 있어도 읽을 시간이 없어요, 성경을. 날마다 우리 성경을 봐, 보셔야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하나님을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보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셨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소망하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주변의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이웃 사랑이 없어지는 시대예요. 이제 교회마저도 예전 교회와 달라요. 예전에 개척교회 조그만 교회 가도 정말로 어려운 사람이 가면 막 돕고 그랬어요. 요즘에는 다 문 잠가놔요. 그래서 교회 두들겨도 안 나와요. 그래서 어떤 노숙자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저 예비, 교회 혹시 예수님 믿으십니까? 교회 다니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노숙자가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교회 죽어도 안 간다. 왜냐면 교회는 문이 다 잠겨있다. 절간은 문이 잠겨있지 않는데 왜 교회는 문 잠겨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교회를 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절간을 간다는 거예요. 절간은 늘 문이 열려있으니까. 근데 교회는 맨날 문 잠겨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번호키. 아, 이건 미치는 거죠. 번호 몰라 못 들어가는 거예요. 같은 교인도 번호 몰라 못 들어가요. 이런 심각한 교회 현실이잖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이웃사랑은 어디서 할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보내주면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요즘엔 그러지 않아요. 노숙자 한 번 오면 큰일 난대요. 왜요? 계속 올까 봐. 그래서 문을 잠가놓는 거예요. 노숙자 오면 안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노숙자가 성도 되겠다고 오는데 그럼 한 명은 전도하고 건빵 나눠주는 것보다 낫잖아요. 오는데 그냥. 그걸 받지를 않으니까 맨날 건빵 주러 나가면 뭐 하겠습니까? 전도도 안 되는 걸. 그죠? 근데 하나님 보내주는데도 왜 안 받겠습니까? 그죠? 그냥 오는데. 그러면 그분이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그죠? 저한테 항상 그 예전에 제가 개척할 때 희한한 건 하나님 사람을 보내주십시오. 제가 이십 년 전에 딱 개척을 했어요. 시골에서. 딱 개척했는데 거기 여덟 세대밖에 안 살아요. 아주 시골이에요. 여덟 세대인데 제 목표는 여덟 명이었어요. 여덟 세대니까 여덟 명만 오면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했죠. 하나님 여덟 명만 보내주세요. 저는 목회 많이 하고 싶지 않아요. 여덟 명 아주 단순하게 여덟 명하고만 예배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기도를 육 개월 했어요. 근데 아무도 안 보내줘요. 그래서 하나님께 실망했어요. 하나님, 제가 교회를 딱 세웠으면 보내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네가 가라. 그래갖고 제가 갔어요. <laughs> 제가 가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예수 믿으세요가 아니에요. 혹시 교회 다니십니까? 예수님 혹시 아십니까? 제가 예수님 알고 있는 예수님 소개하고 싶어요. 이거를 계속 전하러 다녔어요. 그래서 거기 있는 중고등학교, 그 다음에 대학교, 그 다음에 공장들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안 오면, 매일 가다가 안 오면 궁금해하는 거예요. 오늘은 왜 안 와? 내일 오나? 그래갖고 아, 내일 제가 오늘은 몸이 좀 안 좋아 내일 갈게요. 그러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매일 오는 사람이 안 오니까. 그래서 복음을 듣고 있다가 좋아하고, 교회가 어디야? 예, 저기 개척했어요. 아, 그래? 그리고 오겠다고. 그리고 안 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거기 육 개월 있다가 드디어 하나님이 한 명을 보냈어요. 뇌성마비 환자예요. 와도 환자만 와. 그래갖고 환자가 딱 왔는데 어, 이거 누워와서, 누워서 왔어요. 그러니까 누워서 왔으니까 걸어가면 참 좋을 텐데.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는데 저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때 전도사님 두 분이 더 계셨어요. 그 두 분이 신유의 은사가 강했어요. 기도만 하면 다 낫는 거예요. 그래서 와우! 그래갖고 이제 뇌성마비 환자가 딱 왔는데요. 엄마 아빠가 잠깐 쉬다 가려고, 거기 교회에 있는지도 모르고, 저희는 십자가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도 없는데 문이 열려있으니까 잠깐 쉬다 가려고 딱 왔는데 저희가 딱 있었던 거죠. 깜짝 놀라더라고요. 여기가 뭐예요? 교회예요. 그러니까 도망갈까봐 교회란 얘기도 안 하고, 예, 여기는 그냥 복음 전하는 곳이고요, 쉼터예요. 그랬더니 그냥 쉬다 가세요. 그리고 그렇게 얘기했죠. 그리고 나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두 분의 전도사님이 기도를 했는데 분명히 누워있던 뇌성마비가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던 뇌성마비가 일어나서 나갔어요.
어우, 할렐루야.
근데 그건 당연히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대단하신 분인지 몰랐는데 엄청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래갖고 벌떡 일어나 나갔는데 그분이 불교인이에요. 백익기도에서 낳은 아들이에요. 삼십팔 년 동안 얘가 누워만 있었어요. 장가 가려고 나이가 되는데도 장가도 못 가고 돈벌이도 못하고, 그래서 얘를 버리려고 했던 생각을 했대요. 근데 언제까지 버리냐? 제가 절간 다니는데 절간에 있는 중, 아니, 중이 아니라 거기 이제 중, 중이 아니라 이게 있잖아요. 석가. 석가 앞에 약속을 했대요. 사십 세까지 안 나면 버린다. 이제 삼십팔 세잖아요. 제가 그랬어요. 성경에도 삼십팔 년 병든 자가 있는데 예수님 만나서 낫는데 이게 성경적이다. 그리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이분이 나가고 나갔어요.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니 그분이 깜짝 놀란 게 엄마 아빠가 야, 교회가 낫다. 어, 자기는 절간은 그렇게 오래 다녀도 얘를 못 치료했는데 교회가 낫다. 그더니 자기도 예수 믿겠다고. 어떻게 가면 예수 믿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어, 잘됐다 싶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예수님을 영접하시면 됩니다. 그래갖고 영접을 기도를 했어요. 막 펑펑 울었어요. 그러고 나서 자, 자기 자녀들, 친척들 데려오는데 열여덟 명을 데려오는 거예요. 와, 대가족이 대가족. 와우. 그래서 너무 좋아갖고 딱 왔는데 그다음부터 예배가 살아나는 거예요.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모든 역사들이 막 치유의 역사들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기 시작했어요.
문제는 치유는 대단한 게 아니에요. 당연한 거지. 예수님께서 치유만 하러 다니신 게 아니라 복음 전하러 다녔어요. 중요한 건 예수님의 관심은 제자에게 있는 거지 치유받은 사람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치유받은 사람 한 명도 예수님 앞에 제자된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치유의 역사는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이 들어가지 않으면 끝나는 거예요. 인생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기 시작했어요. 놀라운 건 가만히 있으니까 노숙자들이 또 오는 거예요. 와갖고 항상 얘기하는 게 천 원만 주십시오. 그때 소주값이 천 원이었나 봐요. 천 원만 달라는 거예요. 왜요? 소주 사 먹으려고. 그래서 제가 이천 원 줬어요. 그때 뭐 감사합니다 하고 소주 두 병을 갖고 오더라고요. 같이 나눠 먹자고. <laughs> 아, 저는, 저는, 저는 먹을 사람이 아닙니다. 아니 왜요? 사람은 다 먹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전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 돼지구나. 이 생각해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혼자만 먹게 했어요. 그리고 먹고 나서 인생 얘기하는데 대단하신 분이에요. 예전에 건설 어, 경기가 엄청났을 때 사우디아라비아 가갖고 엄청나게 일하다가 딱 돈 되게 많이 벌어갖고 집에 딱 왔는데 부인이 다른 남자하고 갔어요. 그래서 상처받아갖고 노숙 생활하는 거예요. 별게 다 상처예요. 저는 그 돈 가지고 더 일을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벌면 좋겠지만 상처받은 거예요. 자기가 평생을 가족을 위해서 일했는데 가족은 자기를 위해서 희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처받았어요. 그래갖고 술 먹고 노숙하면서 언제 죽을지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분에게 소망이 생겼어요. 나도 이제 예수 믿으면 달라질 수 있겠구나. 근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다섯 개 언어를 하는 거예요. 언어를 너무 잘해요. 복음 전하러 공장을 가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태국어로 막 얘기하더니 갑자기 베트남어로 얘기하고 영어로도 얘기하고 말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우, 전도자다. 하나님께서 보내셨다. 그래서 그분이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데 백 명 이상을 데려오는 거예요. 장난, 교회가 좁아갖고 <laughs> 어떻게 했냐면 저희 신문지 깔고 <laughs> 밖에 나가서 저희 마이크도 없었어요. 저 맨 뒤에 있는 사람 들리십니까? 그러면 들립니다. 그러면 그때 시작하는 거예요. 저희는 마이크가 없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백 명, 이백 명 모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장난 아니게 많이 모였어요. 하나님은 보낼 땐 막 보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확인을 해요. 여기 보내도 되나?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근데 보내도 되나 확인하는데 아, 여기 보내면 안 되겠구나. 늘 문이 잠겨 있구나. <laughs> 늘 기도 더럽게 안 하는구나. 그러면 안 보내는 거예요. 보내도 이상한 사람만 보내는 거예요. 왜냐면 이상한 사람 보내서 이 갈라지고 그래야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교회는 갈라지는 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가끔 보면 갈라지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냐 마귀의 역사냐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중요한 게 뭐냐? 믿음을 지켜라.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해라. 이웃을 사랑해라. 이렇게 하나님은 명령하셨어요. 이 명령의 말씀을 듣고 계시록을 본다면 계시록의 메시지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언가를 여러분이 발견하실 거예요.
부침이라도 먹여보내야 될 것 같아. 울리려고. 아멘.
여러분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셔야겠죠.
아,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 발견하는 여러분 되셔야 되는 거예요.
나 그냥 보낸다니까 몸 안 좋아서 그래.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절대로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실 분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대에, 믿음이 없어지는 시대에, 말씀이 변질되어져 가는 시대에 말씀을 붙잡기 위해서, 말씀을 연구하기 위해서 사관학교로 왔는데 사관학교 성도들이 보니까 별 볼 일 없다. 이건 하나님이 누구한테 소망을 갖겠습니까? 하나님 여러분에게 엄청난 소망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의 기대를 갖고 있는데 여러분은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만나시고 한 주간 동안 또한 영원토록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의 귀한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 가운데 날마다 믿음을 지키며 예수님을 소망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주의 귀한 백성 되어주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안수하여 주시고 이들의 삶이 변화되는 삶이 되어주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아픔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아버지께 저희의 소망이 되시고 저희의 힘과 능력이 되셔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의 믿음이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 저희들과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